연신내역 근처 연서시장에 있는 떡산 떡볶이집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가끔 들르는 집인, 집이고요. 떡볶이 일 인분에 삼천오백 원입니다. 떡볶이가 다른 집하고는 좀 다릅니다. 아주머니가 부산에서 올라와서 부산식 떡볶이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아주 오래된 것 같지는 않고요. 떡볶이가 다른 집에 비해서 좀 걸쭉한 편이고, 어, 깊은 단맛이 납니다.
냉동실 무조건 열어.
단맛이 약간 좀 강한 편이고요.
유효기간이 짧으니까 고기니까 무조건 냉동실 넣어놓으세요.
그런데 단맛이 설탕의 단맛하고는 다릅니다. 조청을 써서.
밀가루 어묵은 냉동실 넣어놓으면 맛이 없는데 생선은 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어묵은, 어, 부산 미도 어묵을 쓴다고 하네요. 미도 어묵은 뭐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니까.
저희요, 일단은 이거 떡볶이 이 인분에다가요.
예.
예, 예.
튀김 두 개씩.
아니, 고구마는 세 개 넣고 나머지
이 집 튀김도 상당히 맛있는데 정말 바삭바삭하고,
떡볶이 이
아, 만,
그리고,
인분이면 돼?
어,
어, 오징어 튀김 같은
어?
이거 저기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이름이?
경우에 오징어를 비싼 진짜 오징어를 쓰, 쓴다고 하네요.
만두는 넣지 마세요.
떡볶이 이 인분이면 되냐고.
엄마 떡볶이 이 인분이면 되지.
보통 일반 오징어 튀김 할 때 뭐 대왕 오징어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 대왕 오징어는 오징, 일반 오징어에 비해서 싸다고 합니다.
어, 삼 인분 하자. 떡볶이.
야채 튀김도 맛있고 고구마 튀김도 정말 바삭바삭해서 먹을만 했습니다. 초벌 튀겨진 야채를 다시
맛살은 맛살 필요 없어. 김 넣었어요.
아,
맛살 필요
최종적으로 튀기기
아, 아
없어요.
위해서, 어,
맛살은 넣지 마세요.
계란 맛살 저거 안 들어갑니다.
아주머니가 골라 담고
만두.
예, 오케이.
있습니다.
예. 야채 두 개요.
김말이는 넣었나?
아, 김말이 넣었대.
야, 이제 넣었어요. 야채 두 개.
네. 야채도 괜찮더라고.
아주머니가 떡볶이에 들어가는 소스도 그렇고
괜찮 맛있어. 괜찮은 게 아니고 이건 진짜 맛있어요.
예, 먹어보니까
이렇게 하는데 아무래도.
또
예, 예.
지난번. 그 다음에 사장님 이거 두 개 계산하고.
재료, 어, 튀김 재료를 그
예, 그거는 좀 이따 계산하고. 구천 원.
아, 따로따로 해요?
기억하고 계세요. 예, 구천 원.
구하는 것도 그렇고 아주 그 좋은 재료들만 이렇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걸 기억하고 계세요. 요거 삼 인분이래.
국산 재료고
예.
네.
그리고 비싼 재료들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국물 좀 좀 여유롭게 주세요. 왜냐면, 예, 그 찍어 먹을 수 있게.
예, 요거 양만큼 들어갑니다. 예.
예를 들면 식용유도 좀 비싼 식용유를 쓰고요. 이 집 떡볶이의 떡은, 어, 떡국에 먹는 떡하고 비슷하게 떡이 굵습니다.
자,
떡볶이가 상당히 깊은 맛을 내고요. 저희는 그 떡볶이 삼 인분, 튀김, 그리고 부산 미도어묵 해가지고 한 삼만 오천 원어치 정도 구매를 했습니다. 보통 이 집에 갈 때는 그 앞에 줄이 좀 서 있는 편인데 오늘도 한 다섯 명 정도가 앞에 서 있어서 저희가 대기했다가 이렇게 저희 차례가 돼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거 따로 끓을 거예요?
아주머니가 이렇게 어떻게 만드는지 어떤 재료를 쓰는지 이렇게 적어서 붙여놨습니다.
잊어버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니요, 자꾸 애 그러지 마. 한 번 한 거는 빼지 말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빠지잖아. 예? 자꾸 쑤시 넣지 말라고요. 지금 물건 해야 되는데.